안녕하세요. 일요일 부산 경마 예상입니다. 오늘의 경마도 제주 경마 마냥 어려운 경주로 이어집니다.
경주거리 1300m 구경 제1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리라 믿으며 예상을 올려드립니다. 부산 1경주 8마리 출전 06등급 1300m 별정 A 2세 암말 루키들의 경주입니다.
1번마 석세스 골드 기수 김동현.
부산 1경주는 루키들의 경주입니다. 아직은 실력이 드러나지 않은 신마들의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에서는 인코스 2점으로 선행승부 펼칠 1번 패스트멜로디를 축으로 가져가고 기록상으로는 비슷한 6번 일루전 뭔가 보여줄 것 같은 7번 BK 매직, 막판 한걸음 좋은 8번 어셈블 이렇게 3마리를 2, 3위권 마필로 가져갑니다. 부산 2경주 11마리 출전 06등급 1200m 별정 A 일반 경주고요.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9번 모닝듀, 6번 셰클로드, 1번 메가머신 이렇게 3파전으로 보고 여기에 5번 바벨커몬, 4번 스피드보이가 3순위의 말로 보입니다. 축으로는 9번을 가지고 가고 3복으로는 4, 5번을 가운데 넣고 공략하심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부산 3경주 11마리 출전 95등급 1200m 핸디캡 일반 경주고요.
2번마 빅오너는 장구 교정으로 인해 입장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레이팅 1에서 35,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인코스 2점으로 선행 펼칠 2번 퀸앤드 서브를 축으로 가져가고 1200거리에서 최고의 기록을 보여주는 말들이죠. 5번 모스트래피드, 7번 타우루스킹, 10번 신의 망치 이렇게 3마리를 도전 세력으로 봅니다.
2번마 빅오너 기수 이홍만.
여기에 3복 추천마로는 1200거리가 적정인 듯한 3번 브레이브 캡틴을 추천합니다. 부산 4경주 8마리 출전 95등급 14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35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3번마 식스 히어로 기수 유현명.
이번 경주는 4번 플라잉 더포드, 5번 미스터 울프, 7번 하늘신화 이렇게 3마리가 1, 2위의 각축전을 벌일 것 같고 여기에 3번 프라임조이가 가세할 것으로 보입니다.
4번마 윈드미를 기수 우에다. 5번마 엔버니 기수 이성재. 6번마 히트 넘버원 기수 이효식.
부산 5경주 9마리 출전 국사등급 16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50 연령 오픈 암말들의 경주입니다.
8번마 리얼 리스펙트 기수 전진구.
이번 경주는 축으로 1번 선더퓨리를 가져가고 여기에 우승 다툼을 할 것으로 보이는 2번 마사랑길, 7번 레이저그린 이렇게 두 마리를 보고 여기에 직전 경주 강자들 틈에서 기록도 좋았던 3번 청호보스를 삼복승식 마번으로 추천합니다.
7번마 이스트선 기수 김혜성. 이상 소개해드린 8마리의 말과 기수들이 경주거리 1300m 1경주에 출전합니다.
부산 6경주 혼오픈 1400m 마령 국제신문배 레이팅 0에서 140 3세 이상 오픈 경주입니다. 이 경주에서는 축으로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는 서울대표 1번 삼식로스트를 가져가고 여기에 2번 강서자이언트, 13번 판타스틱 킹덤 이렇게 두 마리가 경합을 펼칠 것 같고 여기에 7번 벌교입금, 8번 빈체로카발로가 가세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7경주 9마리 출전 국사등급 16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50 연령 오픈 암말들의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축으로는 8번 퀸오브 드래곤을 가져가고 여기에 맞서 입상에 도전하는 말은 7번 스카이샷, 4번 운주마하를 보고 삼복승식 마번으로는 3번 하만봉화산을 가지고 갑니다. 부산 8경주 12마리 출전 국삼등급 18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 1에서 65 연령 성별 오픈 경주입니다.
부산 경남경마공원 마감 5분 전입니다.
축으로는 2연승을 노리는 10번마 헌터드래곤을 가져가고 여기에 상대마는 12번 영광의 프린스, 6번 그레이보스로 보고 있고 여기에 틈새를 노리는 말들은 2번 야생화, 5번 구디가 될 것 같습니다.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산 일요일 경마 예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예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만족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도움이 되셨다면 정보란의 계좌로 커피값 얼마라도 남기시길 바랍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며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